방어.
3만 원. 여기다가 오징어 10,000원어치만 하면 3만 원.
이게 얼마라고요? 3만 원이요?
네.
<laughs>
얘는 뭐예요? 이건 마름이야. 맛있는 거. 아니.
돔 같은 거 어때요? 참돔 같은 거, 돔은 회가 진짜 맛있어요.
오. 오.
오징어도 한 마리를 두 마리 주고 지금 마수하려고 두 마리 준 거야 지금.
10마리 10,000원. 허허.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주문진항 수산물 자판 풍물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수산물을 판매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야, 오랜만에 동해. 오, 말린 생선. 야, 이게 사람들 많이 오셨네. 여기도 오징어 엄청나다. 6마리 10,000원이요? 야, 주문진 6마리. 사이즈 좋다. 오징어 지금 6마리에 10,000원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대, 뭐 돌돔 10마리 10,000원. 허허. 오징어는 사이즈가 작아도 이렇게 가성비 위주로 수산물들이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 곰바라, 돔, 오징어. 야, 와.
예. 우럭 한 마리 더.
이면수도 이런 거 한 바구니에 10,000원씩. 오징어가 많이 잡혀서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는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니까 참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10마리 10,000원이야. 야, 오징어 10마리 10,000원. 이리저리 가도 오징어가 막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오징어 10,000원씩. 와.
아유, 이거 되겠나?
하하.
하세요.
오, 대박.
이게 다 지금 오늘 개가 들어온 건데 이러면 좋은 거 사면 좋아요. 이거는 사이즈 좋은 거
그게 얼마예요?
12만 원 5마리.
아, 5마리 12만원이요? 좋다, 되게.
이건 싸게 드리는 거예요. 지금 선도도 좋고.
되게 좋다. 분노수산. 오.
파는 거는 키로에 45,000원.
45,000원.
이거는 키로에 3만 원.
아, 대게값 많이 내렸네.
많이 내렸어요.
4만원. 저 정도 5마리에 12만원 주고 가족들하고 나눠 먹으면 진짜 푸짐하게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어디 가든 오징어 진짜 많이 나왔다. 어허. 이거 통으로 찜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해서 구독자님분들 오시는데 참조할 수 있도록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횟감. 아, 오징어는 어떻게 해요? 6마리 10,000원. 와. 진짜 오징어 먹으려면 주문진으로 와야겠다. 문어. 이야, 사이즈 좋다. 야.
화장실도 보고도 있고 도다도 있고.
오.
이 시간에 돌도다리 몇 분이 드실 건데.
아.
하나도 없어요.
얼마부터 하는데요?
뭐 3만 원치도 되고 뭐 달란 대로 줘.
아, 3만원어치?
뭐 2만 원치도 주고.
아.
달라는 대로 주는데 2만 원치 주든 뭐 3만 원치 주든.
응? 2만원어치도 된대.
네, 달라는 대로 줘요.
<laughs> 그래요?
뭐 만 원치도 뭐 잡수고 싶은 대로 줘야지.
만원어치도 돼요? 돌도다, 진꽃게다.
어떻게 뭐 무조건 뭐 강매해갖고 팔 수는 없고. 돔 같은 거 어때요? 참돔 같은 거. 돔은 회가 진짜 맛있어요.
오.
참돔은.
그런 건 어떻게 해요?
횟집가면 비싸지만 여긴 싸요.
네.
3만 원. 1kg 500이에요.
3만원. 아.
1kg가 넘어야 이게 머리를 잘라 먹을 게 있지. 이거 1kg 안 넘어. 여기다 오징어하고 이렇게 넣고 드릴게요. 내가 3만 원에 오징어 넣고.
3만원.
그렇게 다양한 성게예요.
아. 오.
오징어도 한 마리를 두 마리 주고 지금 마수하려고 내가 이렇게 드린 거야.
3만원이 푸짐하다.
이렇게 드리는 거 마수한다고 내가 오징어도 두 마리 준 거야 지금. 오징어도 다 저긴데 6마리 10,000원인데 이렇게 주고. 먹는 데는 두 분이 7,000원, 1인당이 아니라 야채 다 주고 두 분이 7,000원, 1인당이 아니라 야채 다 주고.
7,000원이요? 아.
이거 어떠세요?
야채값이.
멍게도 하나 더 드릴게요.
한번 주문진항은 좀 이렇게 가격이 바가지가 없는 것 같아.
자, 3만 5만 원입니다.
한 3만원이면 묵직하다.
광어 한 마리, 우럭 한 마리, 오징어 5마리 3만 원 그래.
3만원.
그래가지고 3만 원.
<laughs> 이야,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양식하는 장사가 와요. 이거 봐봐요.
근데 여기는 장점이 이렇게 막 붙들고 막 얼마다 뭐 사라 마라 이런 게 없이 편안하게 구경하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6마리 10,000원. 한오징어도 6마리 10,000원에 푸짐한 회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오징어 회 뜨는 거 봐라. 맛나겠다. 아, 야, 이렇게 오면 이 뒤쪽이 더 가성비가 더 좋고 가격이 좀 더 저렴합니다. 뭐가 기름진 거 봐봐. 아, 유명수 진짜 맛나겠다. 홍게 다리만 파는 건 10,000원. 야, 전복치. 대세는 진짜 오징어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야, 오징어
오징어 5마리 10,000원입니다. 모둠에 3만 원, 5만 원이요.
5마리 10,000원. 근데 여기서 주문진항은 오징어를 구매를 하시면 그 회 뜨는 비용을 내는 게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좋다. <laughs> 오징어 6마리 10,000원.
네, 오징어가 많이 컸어요.
네.
어제는 요만한 것들이 막 들어와 있었는데 오늘은 좀 커졌네.
아, <laughs> 제일 맛있는 사이즈다 이게.
예.
오징어 6마리에 10,000원입니다, 여러분들.
25마리 만원. 사이즈 좋다. 새우. <laughs> 아, 새우 뭐 10마리 2만원, 20마리 2만원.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여러분들 지금 거리는 좀 멀지만 이렇게 여행하면서 오셔서 수산물 구매하신다면 주문진 어시장을 일단 추천드립니다. 좋다. 이게 뭐, 야, 저 참돔 좋다. 우, 얘 봐라. <laughs> 싱싱합니다. 오,
자, 쌈 하나 드실까요? 산오징어랑 꽁분다리랑 고등어회랑 맛있는 애가 많아요.
먹자. 야.
예?
<laughs>
두 분 3만 원짜리 하나만 잡숴봐요.
여기는 3만원짜리, 3만원짜리면 딱 좋네. 오. 새우도 25마리 만원. 거의 만원짜리 수산물 많이 보이네. 이야, 저게 얼마치야? 방어.
3만 원. 여기다가 오징어 10,000원어치만 하면 3만 원.
이게 얼마라고요? 3만원이요?
네.
<laughs>
얘는 뭐예요? 요건 마름이야. 맛있는 거. 아니면 요거 빼고 3만 원어치 해줄까? 한번 보고 올게요. 언니가 이렇게 싸게 주는데 가나 또.
이야, 푸짐하다. 3만원. 저게 3만원이고. 이야, 4개. 싱싱한 수산물 많이 보입니다. 오늘 주문진항 가판어시장 와봤는데 여러가지 자연산 수산물과 양식이 여러가지 수산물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한 번쯤 이렇게 오셔서 좋은 수산물 구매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